Oh my god. <gasps> 어머, 어머.
핸들을 근데 그런 식으로 잡으면 힘들 거예요, 회원님.
아, 그래요?
어, 어디에서 오신 누구신가요?
네, 광진구 능동에서 왔습니다.
아, 능동에서 오셨고요. 왜 저한테 연수를 혹시 신청하셨나요?
어, 저희가 여러 채널을 봤는데요.
네.
그 중에서 가장 저한테 맞게 잘 알려주셔서, 네.
아, 예. 가장 보편적인 대답을 하고 계시네요.
네.
뭐 잘생겼다, 키가 크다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고서 어, 가장 잘 맞게 가르쳐주는 것 같다.
어, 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회원님, 면허 취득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희 한 십이 년 정도 됐어요.
십이 년 오래되셨네요.
네네네.
면허 취득한 시간 비해서 왜 운전을 이제서야 하시게 됐나요?
어, 좀 겁이 나서 또 못하기도 했고요.
네.
또 지금 시작한 거는 더 늦게 시작하면은 이제, 이제 더 못할 것 같아서, 네, 네.
아, 못 하실 것 같아서. 지금까지 잘 해왔듯이 대중교통 잘 이용하시면 안 되나요?
어, 근데 <laughs> 이제 조금 좀 동네에서 좀 벗어나고 좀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차를 며칠 전에 왔습니다.
네. 아, 동네에서 벗어나고 싶다.
와가지고 <laughs> 지금 주차장에만 계속 서 있어요.
아, 예. 아, 그 차가요?
<laughs> 네.
아, 예.
저는 이거 연수, 연수 받고, 네, 해보려고 합니다. 네, 화이팅!
아, 예. 화이팅. 일단은 여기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어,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한번 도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브레이크 한 발 떼 보세요, 형님.
네. 네.
일단 회원님이 운전을 안 하셨던 분이 아니라 운전을 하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와이퍼 작동법, 전조등 사용법, 핸들 돌리는 법 이런 것들은 생략하고 출발할 텐데요.
네. 네.
거울 각도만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네.
브레이크 살짝 떼시고요.
네.
천천히 나가 볼 텐데요. 주차 브레이크 채워져 있는 것 같죠?
네.
주차 브레이크 해제해 보세요, 형님. 레인은 주차 브레이크 어디 있죠?
여기.
네, 꼭 밟으시고 브레이크 발 떼면서 천천히 나가 보세요.
됐다. 네.
여기서요.
네.
어, T자를 이용해야 돼. 각이 안 나옵니다, 형님.
에 그니까요.
왜 차를 여기다가 박아놨는지 모르겠지만 어, 왼쪽으로 나가보세요, 형님.
<laughs> 처음부터 왼쪽으로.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핸들 끝까지 다 감아보세요, 형님.
후진을 하는, 네. 이쪽으로요?
예. 다른 차가 오지 않을 수 있도록 브레이크 떼시고 전진 해보세요.
전진이요?
네, 전진, 최대한 전진 해보세요. 핸들 풀지 마시고요.
도, 풀지 말고요? 네.
네, 좋습니다. 나중에 이 주차장도 같은 주차장인데 들어갔다 나와 볼 거예요, 형님.
아, 네.
쇼킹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떼시고요. 좋습니다. 브레이크 떼시고요. 더 나가보세요.
더, 더요? 네.
예, 이제 후진 기어 넣습니다, 형님.
네.
항상 기어부터 먼저 변속, 후진 기어.
아, 네네. 후진. 네.
핸들은 반대로 끝까지 감아주시고요. 집에도 이렇게 화면을 보면 핸들 돌아가는 방향이 다 나오죠.
네.
좋습니다. 브레이크 떼시고요. 좌우 살피시면서 천천히 후진. 좋습니다. 후진. 좋습니다.
천천히 후진, 좌우 살펴주시고 좋습니다. 천천히 후진, 좌우 살펴주시고 사이드미러도 쳐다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네.
천천히 후진, 브레이크, 기어부터 또 드라이브로 바꿔주시고요. 이제 나갈 수 있겠죠?
네.
예, 천천히 나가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안전띠 매셨죠?
네, 잘했습니다.
예, 저도 안전띠 좀 매고
네. 네, 왜, 왜, 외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우, 우측으로 나가나요? 왼쪽으로?
어, 왼쪽 오른쪽 양방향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형님.
그러면 왼쪽으로 나가겠습니다.
웨이 찾기가 쉽지 않으셨었나 봐요.
네? 네.
좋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만난 또 그 해프닝을 생각하면 차가 없어가지고 저도 놀랐어요, 형님.
<laughs> 저도 놀랐어요.
예.
차가 안 보여가지고.
형님, 주차장에 진입하고 진출하는 거는 크게 어려운 거 없으신가요?
이쪽으로, 저요?
네.
한 번도 주차장을 <laughs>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래요? 좋습니다.
그 집 앞에만 다니고, 그냥 친구 집 앞에다가 잠깐 대고.
그럼 주차하는 것도 회원님이 좀 해볼만 하신가요?
네.
너무 어렵고 힘든가요?
어, 근데 꼭 한 번, 한두 번은 수정을 계속 하더라고요. 저 한 번에 들어가고 싶은데, 그게 공식처럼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음. 아, 안 되시고요.
그래서 제가 뭐, 후- 후진하면서 후진, 후진 막 이러면서 <laughs> 하면서 하는데, 우측으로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우측 깜빡이 놓고. 예. 형님, 쪼는 맛 좋아하세요?
쪼는 맛이 뭐예요?
어, 쪼는 맛. 엄청 강한, 맵고 강한 주차장 그런 거를 저랑 있을 때 연습해 보면 어떨까?
아, 좋아합니다. 어, 어, 아, 아니.
지금 한번 이동하기 전에 체험해보고 갔다 와서 차 주차할 때 또 한 번 더.
하고 나서 하면 안 될까요? 저 주차가 진짜 약한데.
주차, 어, 연습하러 가는 건 아니고요.
네네.
주차장 진출입하는 거.
아, 진출입? 아, 네네네.
예, 좋습니다. 여기 검정색 차량 끼고 우회전할 거예요.
네.
깜빡이 미리 넣어 주시고요. 좋습니다. 좌우 살피시고 진입할 텐데 사선으로 들어가면서 시야 확보해야 되겠죠. 형님, 팔이 자꾸 꺾이는데 핸들을 왜 그런 식으로 자꾸 돌리시죠?
네.
팔을 어, 자꾸 꼬우다 보면 어떻게 되나요?
네.
나중에 긴박한 상황에, 그렇죠.
나중에 풀지를 못, 네네.
쉽게 쉽게 핸들이 안 풀리죠.
네.
우리가 먼저 가기 위해서 클락션도 작게 빵 올려주시는 것도 좋다.
네.
좋습니다. 여기서 우측 깜빡이 넣어주시고요. 브레이크 잡아보시고요. 예, 여기 입구, 주차장 입구 보이시죠? 우리 만났던데 들어가 보세요.
네. 네네. 여기.
예, 핸들 모두 다 감아서 가속페달 퉁퉁퉁.
Oh my god. <gasps> 어머, 우와.
핸들을 근데 그런 식으로 잡으면 힘들 거예요, 회원님.
아, 그래요?
네, 이제 여기서 한 가지 회원님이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요.
<gasps> 네.
어, 양손으로 핸들 잡았잖아요.
네.
내리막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페달만 뗐다 밟았다 하면서 내려갈 거예요.
아, 네.
중심을 잡고 내려가는데 왼쪽 거울 속에 보이는 연석과 우리 차량과의 간격만 봐주시면 돼요.
네. 네. 네.
정면 바라보시면서 왼쪽 거울, 오른쪽은 쳐다볼 필요가 있다 없다?
아, 없다요.
없어요. 좋습니다. 핸들을 많이 감은 만큼 핸들을 또 많이 풀어주셔야 될 수 있어요.
네. 어, 와, 여기, 와.
아까 제가 현님 차주로 이 차 차주로 요 지하주차장까지 내려갔는데 해볼만 하더라고요, 형님.
<gasps> 야.
저도 쪼는 맛 살벌했어요, 형님.
와. 오.
브레이크 꾹꾹 밟을 때마다 제 어깨 쭉지가 나갈 수도 있어요, 형님.
네네. 죄송합니다.
천천히 나가볼게요. 예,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대로 나, 내려가면 조금 더 수월하게 내려가실 것 같아요.
네. 네.
핸들을 더 감아 주셔야 되겠죠. 여기 앞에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그렇죠. 이제 앞바퀴 진입했으면 또다시 핸들 풀어주시고요. 구멍 속에 손 넣지 않고 핸들 겉면만 잡고 돌립니다.
네. 네. 네.
나중에 핸들링하는 방법 상세하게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 바퀴 돌아서 또다시 밑으로 또 내려갈 수가 있는데요.
네.
재밌어요, 형님.
또 내려가요?
내려가 보세요.
또, 또 내려가요?
예, 한 바퀴 돌아보세요. 내려가는 길이 저쪽 반대편에 있거든요.
여기를, 와, 어떻게 오셨대?
주차장을 왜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는 모르겠죠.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또, 어, 아쉬운 마음에 주차가 필요하신 분들이 오더라고요, 형님.
네. 여기 주차
레이가 일 점 오 미터가 되나요?
일 점 오 미터?
잠시만요. 레이가 일 점 오 미터 안 될 것 같다.
음, 불안하다. 네. <laughs>
레이가 일 점 오 미터 안 될 것 같죠?
그죠?
그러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 여기 오- 저, 지나가는 차는 뭐지? <laughs>
트윈차 루프백 하부 개조 리무진 카니발 택시.
그럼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예, 올라가는 것도 또 재밌어요, 형님.
어, 또, 어, 재밌어요?
예, 왼쪽으로 반사경 쳐다보시고 내려오는 차 없다.
네. 네. 네.
출구에, 어, 우리 차가 반듯하게 진입하기 위해서 약간 넓고 크게 돈다는 생각으로 형님 팔이 자꾸 꺾이고 있어요.
출구가, 네. 오, 이거.
좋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세요.
네, 올라가 볼게요. 오, <gasps> 여, 여기, 와, 그래요?
속도가 너무 빨라요, 형님. 천천히 가속 페달 밟으면서 핸들 조금만 더 감았다 풀었다 해보세요.
천천히. 네.
좋습니다. 차량에 비해서 도로폭이 좁진 않아요.
어,
오, 잘하셨습니다, 형님. 나중에 우리가 좀 더 연습하고 여기 들어오면 좀 더 수월하게 잘하실지 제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우. 네.
우리가 만났던 주차장은 저기예요.
아, 와,
이 이름을 같이 쓰다 보니까 형님하고 저하고 주차장에 서 있는 차량을 찾지 못할 수밖에 없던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네.
나가자마자 우리는 우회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브레이크 잡으시면서 오는 차 없다.
네.
우회전. 이제 넓은 도로에 합류해 볼 텐데요.
네.
좌회전, 우회전, 핸들 복원용을 이용한 유턴하는 법, 그리고 차선 맞추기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항상 차량이 정지선에 대기하려고 하면 오는 차가 안 보여요.
네.
왼쪽 깜빡이만 넣어보세요, 형님. 네, 좋습니다. 잘 하시네요. 깜빡이만 넣어달랬는데도 차로 변경 잘했어요, 형님.
어, 네.
괜찮습니다. 어, 문제점이 뭐냐?
네.
회원님 핸들을 잡을 때 편안하게 잡기 위해서 검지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이 만나요.
핸들을. 네. 네.
갈게요. 그러다 보니까 회원님께서 무슨, 어, 애로사항이 생기냐? 앞차 보고 따라갑니다, 형님.
네.
핸들 감고 돌리는 그 부-, 자세가, 우리가 핸들을 꽉 쥐고 있을 때 회원님이 핸들을 왼쪽 오른쪽으로 돌렸다 풀려고 하니까 검지손가락이 걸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 손목이 꺾일 때까지 핸들을 쥐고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핸들 겉면을 자꾸 돌리고, 평상시에는 엄지손가락이 검지손가락과 만나도 괜찮아요.
어, 네. 여기 안이, 아,
예, 그 엄지손가락이 갈고리처럼 걸어 놓기 때문에 자꾸 회원님이 핸들 조향할 때마다 어, 약간 부자연스럽고 뚝딱거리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언니.
네. 어, 맞아요. 네. 네.
신호등은 오십 미터 앞을 내다보는데 적신호에 화살표 보이죠? 예, 우리 신호가 어, 이제 끝나네.
네네네네.
브레이크 뗐다가 또다시 브레이크, 뗐다가 또다시 브레이크.
네.
정지선에서 이렇게 신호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신호등 보이시죠?
이렇게? 네.
가보도록 하세요.
어, 가요? 네. 저 빨간 신호등이 자꾸, 예.
어, 저거는 저쪽 여덟 시 방향에서 보는 신호등이죠.
아, 어,
천천히 가보셔도 됩니다.
네.
어차피 가면 또 신호에 울리네요.
네.
예, 왼쪽 깜빡이 넣고 거울 보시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 거울 보고 들어갈 때에도 분명히 없었던 오토바이가 따라 붙어 있을 수 있다는 거를 주의하셔야 돼요.
네. 아, 네. 네.
핸들 돌리는 방향의 거울을 그래서 무조건 살펴보는 거예요.
네. 네.
회원님 사시는 동네도 배달 오토바이 기사님들이 엄청 많죠?
네, 어마어마합니다. 서울은 진짜, 어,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있나 봐요.
네.
예, 우리도 깜빡이 넣어주시고 버스랑 안전거리를 좀 두고 있도록 할게요. 버스처럼 머리가 높고 큰 친구들이 앞에 있다.
네.
너무 뛰었어요, 형님.
네. 아, 그래요?
지나치게 뛰었어요.
<laughs> 네.
예, 다 멈추신 거 아니셨죠?
다 멈췄는데.
아, 예, 좋습니다, 형님.
네.
약간, 어, 형님 개그 코드랑 저랑 안 맞는 것 같긴 하지만 너무 높다 보니까 신호등이 가려가지고 안 보이는 거예요.
아, 네.
근데 분명히 버스는 주황색 불에 진입을 교차로를 했다.
네. 네.
우리는 무슨 불에 버스 뒤 따라가는 우리는 무슨 불의 교차로를 통과하게 될까요?
아, 빨간, 네.
그렇죠. 신호위반이 돼버리는 거예요.
어,
우리가 버스 뒤에 따라가다 보니까 버스처럼 머리가 높고 큰 친구들 때문에 우리가 가려서 다른 방향의 신호가 진행 신호 보고 진입한 차량과 우리가 부딪힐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버스 뒤에 숨겨져 있다 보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머리 큰 거머리라 부르죠.
네.
예, 조심하셔야 돼요.
네.
버스가 두 대나 있네요.
네.
조금 더 이제 세게 밟아보세요. 어, 잘렸어요.
아, 어유 죄송합니다.
얼른 어, 어, 가려고 했지만 네, 괜찮아요, 형님.
괜찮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신호 이제 바뀝니다.
네.
가보세요. 유도선 따라서 일 차로로 진입해 보세요. 아홉 시 방향으로 이렇게 좌회전할 때 아홉 시 진입로가 가까운 곳이 있을 수도 있고요. 멀리 있는 곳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요.
네.
시야는 백 미터 앞을 내다보시면서 저 멀리 보행자분이 도로 위를 걷고 계신 것도 보이시죠?
네.
예, 버스가 어떻게 하는지도 잘 보세요.
네.
브레이크. 예. 어? 이 보행신호 들어왔더니 저 차는 왜 안 가고 눈치를 보고 있지? 어, 이 오토바이는 왜 이렇게 막대먹게 운전을 하지? 뭐 대한민국은 오토바이가 알아서 운전하지 않습니까?
그니까요. 네. 네.
신호 지키는 꼴을 못 봤어요.
맞아요.
네, 우리는 이 신호 지나서 다음 신호에서 좌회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서, 네네.
황색 빗선을 밟지 않고 깜빡이 놓고 거울 보시고, 네, 일 차로로 진입해 보도록 하세요.
네.
좋습니다. 다음 신호 건너보도록 할게요. 브레이크 뗐다가 또다시 브레이크, 뗐다가 또다시 한 번 더 브레이크. 이렇게 회원님이 승차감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차들 한번 봐주세요. 우회전한 차들 무엇이 잘못된 것 같나요? 그리고 여기서 들어오는 우회전 차들 무엇이 잘 안 된 것 같나요? 이 우회전과 저 우회전과 왜 다른가요, 형님?
어,
이 친구들은 전부 다 지금 신호를 위반하고 있어요.
아, 예, 지금 초록, 네.
예, 첫 번째 횡단보도는 절대로 가면 안 되죠. 보행 신호가 끝나지 않고 건너는 보행자가 없을지라도, 그렇지만 이 아홉 시 방향에서 우회전 들어오는 친구들은 두 번째 횡단보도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볼 때에는 건너는 보행자가 없다, 통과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근데 보행자가 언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숄더 체크하면서 예, 우회전하는 차량들이 또 주의해야 되겠죠.
음, 네. 네.
아홉 시 방향으로 좌회전, 일 차로에서 일 차로 들어가 볼게요.
네. 네.
꼭 이렇게 뒤늦게 실컷 가만히 있다가 어쩌라고?
<laughs> 그러니까요.
왜 뭐 하려고 그러는 거지? <laughs>
뭐 유턴하려고 하는 건지 좌회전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뒤늦게 막 딴짓 해가지고.
네. 유, 유턴, 유턴일 것 같아요. 아닌가?
예, 형님 틀렸네요.
<laughs> 아, 틀려, 틀렸습니다.
예, 우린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신호등에서 좌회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홉 시 방향이 아니라요, 약간 일곱 시 방향이라서 핑크 유도차로 따라 핸들을 많이 꺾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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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슨 말이냐, 차량은 원을 그리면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핸들을 많이 꺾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많이 꺾어야 돼. 네. 네.
그렇죠.
네.
평상시 했던 좌회전과는 조금 다르죠.
어, 네네네.
네, 좋습니다. 와, 형님 브레이크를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저요? 네.
예. 제가 또 어, 잔소리를 언제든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인지 제가 일부러 형님 어, 뒤통수가 등받이에 붙이지 않고 가고 있는 거 혹시 느끼셨어요?
네. 네. 느, 네, 느꼈습니다. 네.
예, 제 목이 얼만큼 꺾이는지 확인하려고 그랬는데, 아, 여기서 우리 유턴 해볼게요.
음, 네.
유턴 할 줄 아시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네, 해보겠습니다. 어머야.
잘 하시네요, 형님. 더 이상 알려드릴 게 없어요.
이쪽으로 넘어갈까요? 저, 저 버스 전용인데 괜찮나요?
어, 괜찮습니다.
괜찮나요?
지금은 시간이 아직 안 됐어요. 좋습니다. 어, 잘 하시네요. 근데 형님이 좀 자신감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돌 때 회원님이, 회원님도 모르게 브레이크 페달을 조금 어느 정도 제어하고 어, 진행을 한다 생각했는데 속력이 붙으니까 회전 반경이 빨라지고 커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형님?
네.
회원님 스스로 놀란 거예요. 오, 이 속도 좀 빠르네 하면서 멈칫멈칫, 네, 뚝딱거리게 되죠.
저도요. 어, 맞아요. 네네네. 네네.
좋습니다. 클락션을 올려주는 거예요. 이때는 오토바이한테.
아유, 아이고, 저분.
아이 컨택은 한 건 맞지만 저런 식으로 한 번에 가로본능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큰일 납니다.
직진하는 차량들한테 위험함을 전달할 수 있죠.
네네. 네네. 네.
저 차도 아, 민폐네요 진짜.
네. <laughs> 어디, 많이 급한가 보네.
한번 눌려보세요, 형님. 꾹 눌러보세요. 그렇게 손가락을 눌리면 안 나오죠. 예, 소심하게 눌렸어요, 형님. 이 친구 없었으면 우리 갈 수 있잖아요.
<laughs> 네.
형님, 이분이 왜 민폐라고 제가 이야기를 단호하게 했냐.
그죠. 저 때문에.
일, 이, 삼, 사 차로예요.
네.
근데 이 친구가 직진해도 되면 이 차로에 서 있어도 돼요.
음,
근데 이 친구가 직진을 해도 되면 이 차로에 있어도 되는데 한 개 더 물고 넘어갔다는 거는 일 차로, 이 차로까지 가서 좌회전하겠다는 소리예요.
아, 좌회전.
빨리 가라. 아우디 때문에 또 우리 못 가겠죠, 형님. 둘 다 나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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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보세요. 우측 깜빡이 놓고 우회전 한번 해보세요, 형님.
네,
원래는 메인 도로에 있는 차량들이 우선이고요.
네.
끼워줄 때 끼어 들어오는 게 맞고, 우리가 끼워주지 않으면 못 들어와요.
음,
또 형님 손 꺾이죠.
아, 네네.
가보세요.
네네.
포켓 차로가 있으면 우리 차로가 있어요. 쭉 달리면서 깜빡이 놓고 차로 바꾸는 거예요.
네. 아이고, 네.
오, 형님 부산 스타일이었습니다.
어, <laughs> 죄송합니다.
머리부터 집어넣고 깜빡이 넣었어요. 괜찮아요, 형님.
<laughs> 급해가지고.
괜찮아요.
어, 빵빵.
예, 옆에 차 지나가려고 왼쪽 깜빡이만 넣어주시고 이 차 지나가면 우리 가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네. 네.
브레이크 살짝 조절해 주시고 없다 들어가 보세요. 일 차로까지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여기서 유턴 한번 더 해볼게요, 형님. 죄송합니다만 뉴스로 왜 여기 서 계셔요, 형님?
어, 저기 앞에서는 여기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유턴은?
유턴은 어디서 가능하죠?
여기, 시, 여기 점선에서.
점선에서. 예, 유턴 신호에 따라 유턴 해야 되겠죠.
네. 어, 어.
그 앞차부터 한 대씩. 앞차들은 좌회전 할 것 같고 우리는 앞에까지 가야 되겠죠, 형님.
네네네네. 앞에까지 더 갈까요?
예.
네.
보행 신호가 먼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직진 좌회전 신호 들어오니까 우리가 유턴 먼저 하겠죠.
네.
예, 앞차까지.
아,
우리는 이제 이 세 시 방향에서 좌회전하는 차들 끝나고 나면 보행 신호 들어오겠죠. 그러면 유턴을 할 텐데 그때 주의해야 되는 거는 세 시 방향에서 오는 차량들이 꼬리 물기가 있을 수 있고 아홉 시 방향에서 우회전을 크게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죠.
네. 음,
우리 보행 신호 들어왔어요.
네네네.
가보세요. 유턴.
그러면은
자신 있게 해보세요.
저기 버스가 있어서.
쭉 밟아보세요. 어이, 잘합니다, 연님.
네.
예, 이렇게 유턴하는 거예요.
네.
어, 앞에 벤츠 에스유브이가 갑자기 황급하게 경로를 바꾼 이유는 시야보도 안 되고 멈춰 세우기가 싫어서 우측 깜빡이 놓고 버스 추월 한번 해보도록.
아,
아주 좋습니다. 계속 직진해보세요. 이제 우회전 연습하면서 핸들 복원력을 이용한 유턴 연습 한번 더 해볼까?
네.
아, 대중교통 기사님 굉장히 센스발이 넘치게 운전하시네요.
아, 네.
보고 있었나요?
네, 봤습니다.
아, 예.
<laughs> 근데 너무 빨리 들어오셨네.
어, 일단은 깜빡이를 생략하고 들어왔어요.
네.
예, 그러다가 사소한 행동 하나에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살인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것도 위험하죠.
네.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네, 맞아요.
맞은편 열두 시에서 좌회전 신호 들어왔네. 우리는 눈치 보고 마지막 차로로 들어가는데 덤프가 들어오면 넓고 크게 들어오겠죠.
네. 네.
무섭죠, 형님?
네. 네네네. 지나가.
부딪히면 우리가 아파요.
네네.
예, 마지막 차로로 들어가면 됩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신호받고 진행하는 차가 우선이다.
네.
보행 신호가 들어와 있네요.
네.
저 멀리 적색 점멸등이 깜빡깜빡거리는 게 우측편에 보이죠? 네, 저 신호가 들어와 있으면 절대로 통과해서는 안 된다는 우회전 보조 신호등이에요.
네네네네. 아, 네네. 네. 음,
우리가 직진할 건데 시야를 멀리 두면 차량들이 불법 주정차하고 있어요.
네.
예.
갈게요.
근데 레이가 어, 늘씬하기 때문에 그냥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형님.
네. 어, 될까요? <laughs> 네.
예.
제가 잠깐 사인 물고서.
가속 페달 더 밟아보세요, 형님.
어, 더 밟아요?
예, 밟아보세요. 레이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된다, 된다. <laughs> 네.
좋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회원님을 두고 이야기한 소리가 아니라 내의가 멸진하기 때문에 통과할 수 있었다.
<laughs> 네네네.
좋습니다. 여기 신호등에서 또다시 우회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측 깜빡이 놓고 어, 택시와 그 사이로 지나갈 수 있겠죠?
네, 해보, 해보겠습니다. 네.
예, 너무 무리는 하지 마시고요.
네, 오, 네네네.
제가 봤을 땐 가능할 것 같아요, 형님. 충분합니다.
네, 날씬하니까, 내일은.
네, 좋습니다.
<laughs>
차량이 날씬하다. 한 번 더 봐주시고 마지막 차로로 붙어 들어갑니다.
네, 차량이 날씬하다. 네,
또다시 여기서 우린 직진해 보도록 할 텐데 도로를 잘 봐주세요.
네,
음, 도로 위에는 이렇게 지시가 있어요. 직진 우회전 차로에 우리는 진입했습니다. 근데 왜 이쪽 마지막 차로가 비어져 있냐? 우회전하는 차량들을 배려해 주는 것도 있고, 두 번째, 어, 왼쪽 편에 고개 돌려보시면 충남대학교 병원이 있습니다, 형님.
네. 어디? 네네네. 아, 네.
약국들이 즐비하죠. 그러면 진료받고 약 타러 오는 차량들, 택시들, 여기 불법 주정차로 도로가 막혀 있으니까 다들 이 자리가 선호하진 않는 거예요.
음,
이 차들
네.
앞에 끼어들 수 있겠습니까?
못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 긴장되죠? 예, 그럼 어떡할 건데요, 형님?
네, 제가, 아, 어떡할까요?
줄 서야 되지 않습니까?
일단은, 네.
신호 바뀌면 부왕 출발하면서 왼쪽 깜빡이 놓고 끼어들기 할 수 있겠습니까, 형님?
보내고 가는 게 낫긴 하죠.
어, 예, 뒤에 또 차들 계속 올 텐데요. 깜빡이 넣어주시고요.
네네.
가보세요.
네.
어, 딴짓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기다려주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고.
아, 다행이네요. 네네. 네.
좋습니다. 깜빡이 끄시고 나면 항상 비상등이 요 멀리 있다는 거.
네네.
어, 신호 들어왔네요. 유턴 해보세요, 형님.
네네.
여기서.
여기서 유턴이요?
예. 와, 형님 복원력 끝냈습니다.
네. 네. <laughs> 네네.
유턴 연습은 이걸로 끝. 주차 연습도 해보러 갈게요. 왼쪽 깜빡이 또 넣어주시고요. 좋습니다. 주차 연습 바로 백화점 세이 주차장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신호등에서 우린 좌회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직좌 신호 들어와 있긴 하지만 어, 좌회전 했을 때 도로 폭이 굉장히 좁아 앞차가 뻘짓하고 있습니다.
네. 여, 어, 여기서 하는 거죠?
네,
네네.
저기 갔던 에스유브이 때문에 신호가 잘렸네요.
음, 네.
좌회전 해볼게요.
네.
도로 폭이 좁아요.
아, 네.
재산이 될 수도 있어요, 형님. 그냥 교통수단으로 여기시는 분들은 차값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셔도 예, 무방합니다.
네. 네.
우리는 직진. 예, 마름모 표시 어떤 의미 가지고 있죠? 네, 횡단보도.
횡단보도.
여기 횡단보도에서 우회전하고, 예, 불법 주정차 조심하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여기서. 네. 어, 있네요. 있네.
예, 팔 자꾸 꺾이고 있는데요, 형님.
어, 네네.
예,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네.
핸들 잡은 손의 위치를 고쳐 잡아 주시는 게 좋죠.
네네. 어, 네네네.
왼쪽 깜빡이 또 넣어주시고, 여기 정지선에서 좌회전해서 백화점 주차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왼쪽 깜빡이. 이쪽으로 들어갈까요? 네.
넓고 크게 돌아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만 진입할 거예요. 그렇죠. 계속 직진해 보도록 할게요.
어, 죄송해요. 아이고, 주차장만 오면.
예, 승차감 좋다고 아까 칭찬했는데 취소하도록 할게요, 형님.
<laughs> 네, 주차장만 오면은 떨리네요.
예.
일부러 이렇게 팍팍 브레이크 밟으면서 목 꺾어가지고 약간 스트레스 주려고 그런 건 아니시죠, 형님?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최대한.
좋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세요.
네.
아까 거기 쪼는 맛을 체험해 봤으면 여기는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형님.
네. 여기 더 올라가는 게 이쪽이.
처음 딱 진입할 때만 잘 진입하면 중심 잡고 올라가기가 어렵진 않습니다.
네. 네.
이렇게 골뱅이 주차장이라고 해서 브레이크 살짝 한번 밟아주시고요.
네, 브레이크를?
예, 왼쪽 깜빡이 넣어주시고, 그렇죠.
네네. 여기 이쪽에?
핸들 바로 다 꺾으세요, 형님.
네네. 네네네.
우리는 끝까지 가지 않고 여기서 바로 사 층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또다시 핸들 풀어주시고, 예, 사 층으로 진입합니다.
네. 다시. 네. 이쪽으로.
어, 이 보건력도 적재적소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형님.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기 때문에 회원님이 제가 또 잘한다 이야기 한마디 했다고 해서 마음에 오래 간직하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네.
이제 직진. 오른쪽이 편하신가요?
아니요, 왼쪽이, 왼쪽.
왼쪽이 편하신가요? 왼쪽 찾아보세요.
왼쪽.
예.
찾아보겠습니다.
십이 번, 십삼 번 기둥 사이 주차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이 번, 십삼 도.
그렇죠.
이쪽이요?
예, 벤츠와 제네시스 사이 한번 해보세요, 형님.
아! 어, 너무. <laughs> 네.
브레이크 살짝 밟으시고 뒤차부터 보낼게요, 형님.
네.
초보 운전자들이 잘 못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주차해야지 생각이 하나 꽂히면 옆에 지나가려던 차량들 놓치고 사고 날 수도 있어요.
네. 아, 어, 네네네.
예, 공식 봤던 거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형님.
네. 어, 계선 맞추고, 계선을 맞춘다. 계선을 맞추고, 여기 옆선 선이 보입니다.
무엇이 보이죠? 예, 끝선이 보이죠?
네.
그리고 이 차 헤드라이트 기억하시고요.
네.
핸들 어디로 나갔나요?
이쪽으로 그래서 나간 다음에 후진, 후진하고, 그 다음에 <laughs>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는 후진이 아니라 전진이죠. 전진. 예, 뭐 형님 주차칸 방향의 미러 속에 무엇이 보이나요?
주차칸 미러 속에 주차 자리가 보입니다.
아까 제가 기억해 달라고 했던 옆차 헤드라이트 보이나요?
네. 어, 어, 어. 네, 보여요.
그럼 기어는 어떻게 바꿔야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기어는 R로 넣고 이렇게.
그렇죠. 항상 기어부터 먼저 변속해 주시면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좋습니다. 좌우 살피시면서 이때 이제 후진 하는 겁니다, 형님.
네. 후진.
후진,
네.
후진. 어? 형님 보시는 것처럼 주차칸 방향의 미로 속에 보이는 차량과 점점 가까워지나요?
어, 네. 너무 멀어져요.
멀어지나요? 일단 더 들어가 보세요.
네네네.
후진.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네요.
네네네네네.
멀어지면 기어는 드라이브, 핸들은 반대로 끝까지.
다시 드라이브 놓고 정 반대로 끝까지 닫고
네, 좋습니다. 천천히 전진해 보세요. 양쪽 미러 속에 주차선과 내 차량이 나란히 평행되어 보일 때까지 전진해 보세요.
이렇게. 네.
전진.
된 것 같아요.
평행인가요?
네. 평행.
예, 후진기어 넣어주시고 핸들은 원위치.
네.
예, 엉덩이부터 집어넣습니다.
이거.
천천히 후진.
네.
후진 좋습니다.
오.
형님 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점이 또 생겼어요. 어저께 저에게 연수받았던 짜님과 비슷한 지금 애로사항이 발생했습니다. 주차 브레이크까지 당겨주시고.
네.
좋아요.